마트나 인터넷 쇼핑몰에 가면 햇감자가 나오는데요. 1월달에 이 겨울에 어떻게 햇감자가 나오죠? 네, 안녕하십니까. 농부 황소입니다. 네, 농부 황소는 지금 제주도 여행 중에 있는데 농부의 눈에 특별하게 보인 밭이 있어서 이것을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요. 주인한테 물어보니까 감자밭이라고 합니다. 이 겨울, 지금은 2025년 1월 초거든요. 이 초순에 1월 초에 엄동설한에 감자밭에서 감자가 자라고 있다는 사실 참 놀랍네요. 오늘 이것을 한번 촬영해보고 왜 제주 햇감자가 그렇게 일찍 나오는가, 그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. 네, 농부 황소가 이 감자밭에 이렇게 앉았는데요. 지금 보시면 이 투명 비닐에 감자를 심고, 우리는 늦가을에 양파나 마늘을 심을 때 이러한 방법을 쓰잖아요. 제주도에서는 이 감자를 늦가을에 이렇게 투명 비닐을 씌우고 감자를 심어서 지금 이 겨울에도 수확이 가능하답니다. 육지에서는 3월달 되면 우리가 햇감자를 먹게 되는데 여기는 지금 이 가을에 심어서 지금 현재 겨울에도 이제 수확이 가능하고 지금 수확을 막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제주도는 따뜻한 곳이니까 그것이 가능한가 봅니다. 네, 이렇게 넓은 밭에 감자가 심겨져 있는데요. 보시면은 투명 비닐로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고 감자를 심었습니다. 가을에 심었기 때문에 가을에도 이 감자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되겠죠. 그러면서 이 겨울을 맞이했지만 여기서 온도가 상승을 해서 감자가 얼지 않을 정도가 되고, 물론 바닷바람을 맞아 가지고 온전하게 잘 자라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일찍 수확한다는 점에서는 이 방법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제주도는 기온이 육지보다는 10도 이상 더 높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이제야 저도 궁금했는데 이 방법으로 제주도에서는 감자를 재배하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듯 합니다.
웰빙 농부황소TV.